아, 이번 시간에는 권리분석의 기초이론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에 경매에서 분석해야 될 것은 물건 분석이 있고 권리 분석이 있고 절차 분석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물건 분석은 경매로 나온 이 물건이 투자 가치가 있는 물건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분석하는 겁니다. 권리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물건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물건이다 라고 하는 전제하에서 이 물건에 권리상의 하자는 있는가 없는가, 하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즉 인수되는 부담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부담은 너무 과중하여 내가 먹으면 죽을 정도의 그런 위험한 부담이냐, 그렇다면 내가 투자에 내가 부정적인 결론을 내려야 되겠죠. 만약에 인수되는 부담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부담이 최저가가 저감됨으로 인하여 상당히 그 위험이 저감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다시 들어갈 수도 있겠죠. 즉 경매 목적 부동산에 대하여 인수되는 부담이 있는가 없는가, 즉 권리상의 하자가 있는가 없는가, 이런 등등을 분석하여 투자자가 투자 대상으로 삼을 수 있는가 없는가, 아, 이를 분석하는 것, 이것이 이런 순수한 이론적인 체계가 바로 권리분석이라고 하는 파트입니다. 오늘은 그 권리분석의 기초이론입니다. 아, 권리분석에서 앞으로 권리분석 각론 쪽으로 가게 되면 각각의 저당권의 분석, 가압류의 분석, 전세권의 분석, 임차권의 분석, 임차권의 분석은 또 각각 주택임차권의 분석, 상가건물 임차권의 분석, 그 다음에 가등기의 분석, 가처분의 분석, 유치권의 분석, 지상권의 분석, 법정지상권의 분석, 이런 식으로 개별 권리들에 대하여 하나하나 살펴볼 겁니다. 그러나 그 전에 오늘은 그 개별적인 권리에 대한 것을 분석하기에 앞서서 그 권리 분석 전체를 일관하는 하나의 원리가 있는데 그 원리가 뭔가, 기초적인 원리가 뭔가, 이거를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아, 미리 말씀드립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배울, 하나하나 자세하게 배울 얘기들이 오늘은 용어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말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듣다 보게 되면 지금 얘기하는 이런 용어들이 아주 낯선 용어로 들리던 것들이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각론에서 각각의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예컨대 오늘은 가압류다라고 하는 게 가압류가 뭐다라는 식으로 간단하게 넘어갈 겁니다. 저당권이 뭐다 자세하게 설명도 안 할 겁니다. 그러나 뒤에서 이를 세 시간여에 걸쳐서 저당권이 뭐다, 가압류는 뭐다, 경매 절차에서 어떻게 나타난다, 어떤 효과를 발생시키고 우리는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볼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수많은 용어들이 나오면 아, 나중에 이 용어는 내가 다 배우면 알겠지 라는 어, 것으로 낯선 용어들을 그렇게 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교재 팔십삼 페이지에 권리분석의 기초이론에 들어가면서 첫 번째 물권과 채권에 관한 얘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산권은 크게 물권이 있고 채권이 있습니다. 물권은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입니다. 채권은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하여 일정한 행위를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게 바로 채권입니다. 물권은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관계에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에 대하여 이걸 뭐라고 하는가? 대세적인 권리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에 대하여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 내가 이 아파트의 전세권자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아파트 내 거야. 내가 이 아파트의 전세권자로서 내가 사용하고 있어. 이것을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다 주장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저당권이다 라고 합시다. 만약에 갑소유의 부동산에 대하여 을이라는 사람이 돈을 일억 원 빌려주고 이것을 담보하기 위하여 저당권을 설정했다라고 합시다. 저당권이라고 하는 담보물권을 설정했습니다. 이 저당권은 갑이라는 사람에 대한 권리가 아니라 저당 목적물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라는 얘기입니다. 물건에 대한 권리다 이 말이에요. 갑이라는 사람에 대한 권리가 아니고요. 이 채권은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하여 주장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대인적인 권리입니다. 그러나 저당권은 물권입니다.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입니다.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에 대한 관계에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에 대하여 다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갑이라는 사람이 저당권이 설정된 상태로 이거를 만약에 이걸 X라는 사람한테 팔았습니다. 소유권이 X에게 넘어왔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었다 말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갑이 을에게 돈 일억 원을 갚지 아니하, 아니하, 아니하여서 을이 저당, 저당권을 실행하고자 합니다. 저당 목적물에 대한 경매를 신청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저당 목적물에 대한 경매를 신청해서 매각대금으로부터 저당권자가 후순위 권리자 일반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을 우선 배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저당권이 설정된 상태로 이 부동산을 매수한 사람 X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만약에 갑이 돈을 안 갚게 되면 채권자인 저당권자가 자기 소유 부동산, 매수한 부동산에 대하여 경매 들어올 것 아닙니까? 이를 막으려면 자기가 일억 원을 물어줘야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따라서 저당권이 설정된 상태로 이 부동산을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삼억 원이다 라고 한다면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죠. 삼억 원 다 주고 내가 중주금 줄 테니까 저당권 말소시켜라. 그럼 나머지 잔금 주겠다 라고 해가지고 이 부동산을 삼억에 사는 방법이 있고, 저당 채무 일억 원을 끌어안고 삼억짜리를 현실적으로 이억을 주고 빚 일억 원을 끌어안고 사는 방법이 있을 것 아닙니까? 왜 이런 형태가 발생하는가? 저당권은 물권입니다. 저당 목적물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권리가 아니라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법률 효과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저당권은, 저당권 같은 이런 물권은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예외 없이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은 배타성이 있으므로 우선적 효력을 갖게 되고 양도성을 갖게 된다, 공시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들인데 이것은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팔십오 페이지 한번 보세요. 교재 팔십오 페이지 보게 되면 물권과 채권의 차이점이 있죠? 그 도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물권과 채권을 좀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반면에 채권은 어떻습니까? 채권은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해서만 주장할 수 있는 대인적인 권리고 상대적인 권리입니다. 자, 내가 만약에 이분에게 돈 천만 원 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내가 채권자고 이분이 채무자죠. 그럼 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하여 일정한 행위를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누가? 채권자가 오로지 누구에게? 오로지 채무자에게. 내가 만약에 돈 백만 원 빌려줬다라고 한다면 돈 백만 원 빌려준 거 갚아라. 채무를 변제하는 행위를 하라. 일정한 행위를 하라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이게 바로 채권이란 말입니다. 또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이분의 토지를 매수했습니다. 그러면 매수인이 매도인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죠. 누가? 오로지 누가? 매도인이, 매수인이 누구에게? 매도인에게만. 일정한 행위. 여기서 일정한 행위는 뭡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행위. 그 행위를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정한 행위, 이것을 법학에서는 급부다라고 하는 어려운 용어를 씁니다만은 어쨌든 채권은 오로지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해서만 주장할 수 있는 대인적인 권리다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이분의 토지를 매수해놓고 다른 사람한테 이분에게 야, 소유권 이전 등기 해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오로지 매수인은 매도인에 대해서만 주장할 수 있단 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다 보니까 사람에 대한 권리이고 상대적인 권리이기 때문에 배타성이 없습니다. 채권은 배타성이 없기 때문에 우선적 효력도 없습니다. 우선적 효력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채권자 간은 평등하다라고 하는 그런 채권자 평등의 원칙이 여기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채권은 채무자에 대해서만 효력을 발생시키는 채권자, 채무자 사이에서만 발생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이를 널리 알릴 필요가 없습니다. 공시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뒤에서 물권의 공시에 대해서 이 얘기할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 그럼 물권은 채권과 대비되는 물권은 어떤 종류가 있는가라는 얘기입니다. 물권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 때에 여러분 교재 팔십육 페이지에 하단에 보게 되면 음영 처리된 박스 안에 아, 거기 물권에 관한 것이 쭉 나와 있죠. 물권은 첫 번째 점유권과 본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점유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어떤 물건에 대하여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으면 그 사실상 지배를 점유라고 하고, 그 사실상 지배에 인정되는 일정한 힘, 이것을 점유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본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점유를 정당하게 하는 권리, 이것을 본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점유권은 본권이 있는가 없는가를 묻지 않고 사실상 지배를 하기만 하면 그 사실상 지배를 점유라고 하고 점유권이 있다라고 일단 보호한단 말입니다. 자, 이런 얘기예요. 내가 만약에 어떤 물건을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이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이 물건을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거죠. 사실상 지배하고 있으면 내가 점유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럼 나에게 이 물건에 대한 점유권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이 정당한 점유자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이게 내 물건으로서 내가 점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정당한 점유자죠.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 물건을 다른 사람 물건을 훔쳐서 도둑놈으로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습니까? 정당한 점유자가 아니죠. 점유를 정당하게 하는 권리가 없지 않습니까? 점유를 정당하게 하는 권리를 뭐라고 하는가? 본권이다 라고 얘기한다고요. 자, 내가 어떤 아파트를 내가, 어떤 부동산, 어떤 주택을 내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아파트를 점유하고 있을 때에 내가 소유자로서 점유할 수도 있죠. 또는 내가 여기서 전세권자나 임차인으로서 점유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럴 때에 소유권 또는 전세권, 임차권이 나에게 점유하는 자에게 있다라고 한다면 나는 정당한 점유자죠. 즉 본권을 갖고 있는 점유자다 이겁니다. 그러나 내가 이 아파트를 불법 점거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뭡니까? 점유를 정당하게 하는 권리, 본권은 없는 거죠.
점유권과 본권은 이렇게 나눠진다라는 얘기입니다. 본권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 하면은 점유를 정당하게 하는 권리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 하면은 소유권입니다. 그리고 이 본권은 소유권과 제한물권으로 나눠진다라고 했는데 그 제한물권이라는 말이 뭔가라는 얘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자는 소유물에 대하여 소유물의 사용가치와 교환가치를 전면적 포괄적으로 지배합니다. 그게 바로 소유권입니다. 갑이라는 사람이 만약에 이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갑은 이 아파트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 아파트에 대한 사용가치도 지배하고 교환가치도 지배하고 사용가치와 교환가치를 전면적 포괄적으로 지배합니다. 이게 바로 소유권의 내용입니다. 갑이 이런 소유권을 갖고 있다가 이, 이 아파트를 다른 사람에게 을에게 팔고 소유권을 넘겼습니다. 그럼 뭡니까? 사용가치와 교환가치를 전면적 포괄적으로 모두 이전한 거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갑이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다가 다른 사람에게 사용가치를 넘겨줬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전세권 설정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전세 A라는 사람한테 전세권을 설정했다라고 한다면 갑의 사용가치는 제한되는 거죠. 전세권이 존속하는 동안만큼은 사용가치는 제한될 것 아닙니까? 사용가치는 누가 지배합니까? 여기서 전세권자가 지배하죠. 그러나 갑이 A에게 전세권 설정해가지고 A가 이 집에 들어와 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아파트의 소유자는 갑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죠. 그러나 사용가치는 제한되게 될 것 아닙니까? 또 보세요. 갑이 이 아파트를 사, 어, 소유하고 있다가 B라는 사람한테 여기서 저당권 설정했습니다. 저당권 설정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아파트가 갑의 소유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죠. 내가 아파트를 갖고 있다가 여기서 은행에다 저당권 담보 설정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아파트의 사용가치를 제한당하진 않잖아요. 이 아파트는 저당권 설정자인 채무자가 여전히 사용하잖아요. 다만 뭡니까? 교환가치만을 넘겨준 거죠. 자, 교환가치를 넘겨줬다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나, 만약에 이 아파트가 경매로 넘어가서 매각대금으로 금전적 가치로 환가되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매각대금으로부터 누가 먼저 돈 받아갑니까? 소유자가 먼저 돈 받아갑니까? 아니죠. 저당권자인 채권자가 먼저 받아가고 나머지가 있을 소유자가 받아갈 것 아닙니까? 즉, 저당권을 설정하게 되는 경우에는 여기서 교환가치의 지배, 교환가치의 제한이 뒤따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세권과 같은 여기서 사용가치를 넘겨주게 되면 다른 사람한테 용익물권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 반대로 담보물권은 뭔가? 담보물권은 소유자가 갖고 있는 교환가치를 넘겨줄 때, 그 교환가치를 넘겨받을 때 이것이 바로 담보물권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용익물권으로서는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토지에 대한 지상권과 토지에 대한 지역권, 그 다음에 토지와 또는 건물에 대한 전세권, 이 세 가지가 용익물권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담보물권으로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유치권과 질권, 그 다음에 저당권, 이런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익물권으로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담보물권으로서 유치권, 질권, 저당권, 이러한 여섯 가지의 물권이 제한물권으로 존재합니다. 이 용익물권과 담보물권을 이걸 합쳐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제한물권이다 라고 부른다고요. 왜 제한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냐면은, 자 보세요. 내가 만약에 토지를 갖고 있다가 다른 사람한테 지상권 설정해 줬습니다. 그러면 지상권 설정해 준 경우에는 내가 토지 소유자가 이 토지를 사용하지 못하죠. 토지 사용은 누가 하겠습니까? 지상권자가 사용할 것 아닙니까? 그럼 지상권자는 사용 권한을 누구로부터 넘겨받은 겁니까? 토지 소유자로부터 사용가치를 넘겨받은 거죠. 그럼 지상권이 존재하는 동안은 나는 소유자는 사용가치에 제한이 되다를 것 아닙니까? 또 보겠습니다. 내가 아파트를 갖고 있다가 은행에다가 돈을 빌리고 저당권 설정했습니다. 저당권 설정했다라고 하더라도 사용가치에 제한이 있다는 건 아니죠. 그러나 내가 만약에 저당권 설정했는데 이 아파트가 만약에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매각대금으로부터 누가 먼저 돈 받아갑니까? 저당권자가 먼저 돈 받아가죠. 즉 저당권이라고 하는 담보물권을 설정하게, 설정하게 되는 경우에 교환가치에 제한이 뒤따른단 말입니다. 그럼 저당권자는 이 우선변제 효력을 누구로부터 넘겨받았는가? 소유자가 넘겨준 교환가치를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즉 소유권의 내용은 사용가치와 교환가치를 전면적 포괄적으로 지배하는 것인데, 소유자는 사용가치와 교환가치를 모두 전면적 포괄적으로 이전할 수도 있고, 사용가치만을 떼어서 또는 교환가치만을 떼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이 사용가치 또는 교환가치를 지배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 사용가치만을 넘겨받은 사람을 뭐라고 하고 용익물권자라고 하고, 교환가치만을 넘겨받은 사람을 뭐라고 하고 담보물권자라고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민법에서는 그래서 여덟 가지 물권이 있습니다. 본권으로서의 점유권과 기본권이라는, 아, 저, 기본권으로서 점유권과 어, 소유권이 있고요. 그 외에 제한물권으로서 제한물권 중 용익물권으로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담보물권으로서 유치권, 질권, 저당권, 이 여섯 가지의 어, 이런 어, 물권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내용들은 공부해 나갈 겁니다. 지상권은 맨 마지막에 법정지상권 관계에서 공부할 것이고, 아, 여기서 전세권은 나중에 임차권과 관련해서 공부할 겁니다. 지역권이라고 하는 권리는 우리 주변에서 잘 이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역권에 대해서는 특별히 경매와 관련해서는 공부할 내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유치권은 경매 절차에서 매우 복잡한 권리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날 경매에 여기 적이다, 공, 적, 공적 일 호다, 공적인 적 일 호다라고 하는 정도로 유치권은 아주 복잡한 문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중에 따로 배울 겁니다. 질권은요, 질권은 동산 또는 권리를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부동산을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질권은요, 부동산 경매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설명하지 않습니다. 저당권은요, 경매에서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여기서 개별 권리에 관한 분석으로 권리분석 각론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일 처음에 하는 것이 저당권부터 시작될 겁니다. 이런 내용들은 관계되는 부분에서 공부하도록 할 겁니다. 오늘은 이런 권리들, 앞으로 공부할 내용들에 대하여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잘 모른다라고 하더라도, 많은 듣보잡 용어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대하여 두려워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예요. 비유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 저당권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전세권입니다. 예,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냥 아 서로 인사치레했다, 이 정도로 알아두시고, 아, 앞으로 자세한 내용은 서로 인사치레하고 난 다음에 알아가겠죠? 그때 돼서 공부하도록 하고요. 지금은 몰라도 좋습니다. 아, 그런 게 있는가 보다. 아, 안녕하세요. 저 치권이라고 합니다. 성은 유씨입니다. 유치권입니다. 아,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여러분 앞에 앞으로 인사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앞으로 공부할 내용이다라고 어, 그냥 어, 들어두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민법 이외에 다른 아, 데서 인정하는 것으로서는 상법상 인정되는 뭐 상사유치권 등이 있고요. 특별법상 인정되는 물권이 있습니다. 특별법상 인정되는 물권으로서 여러분들이 특히 관심을 갖고 알아둬야 되는 것은 아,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에서 인정되는 가등기 담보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중에 가등기 분석에서 이 내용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 외에 저당권에 있어서 특수한 모습으로서 공장을 저당 잡았을 때 공장저당법에 의한 공장저당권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아, 나중에 저당권의 분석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정법이 아닌 관습법에서 인정되는 물권으로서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나중에 법정지상권을 설명하면서 그때 돼서 설명하도록 할 겁니다. 분묘기지권은 자, 분묘가 깔고 앉은 땅을 분묘기지라고 하고, 그 분묘기지를, 분묘가 깔고 앉은 땅을 분묘의 수호와 봉사를 위하여 분묘의 후손 관리자들이 이것을 배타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이건 지상권 유사의 관습법상의 물권, 이것을 분묘기지권이다라고 합니다. 분묘기지권은 임야의 투자와 관련해 가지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다 더 살펴보셔야 될 그런 권리입니다. 자, 그 다음.